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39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으로 베드로와 제자들이 말씀을 깨닫고 담대히 설교하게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의 설교는 유대인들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하나님은 그 예수를 다시 살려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담대히 설교를 하였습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는 우리의 주 그리스도가 되셨다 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예수를 죽였는데 내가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나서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통치자, 나의 군주, 나의 구원자로 오셨다는 겁니다. 내가 죽인 예수가 살아서 나의 주인이 되시고 또 구원자가 되셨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죽인 예수가 부활해서 나의 주권을 가진 주인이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를 죽인 유대인들에게는 베드로의 설교는 너무나 절망적이고 끔찍한 설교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마음에 찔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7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 설교를 듣고 사람들의 마음이 찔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합니다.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 마음이 찔립니다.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칩니다. 우리가 죄가 없는 것 같은데 법을, 그것도 하나님의 법을 우리 앞에다 두면은, 아, 나는 이 법을 어기고 있구나, 이 법대로 살지 못했구나, 이 법에 의해서 나는 죄인이구나 한 것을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해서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칩니다. 나의 죄를 드러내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는 아니야 라고 자기를 속이거나 그건 어쩔 수가 없었어 라고 자신의 죄를 핑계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아닌 것처럼, 나는 그 말씀이 나를 찌르지 않은 것처럼, 나는 떳떳한 것처럼, 그리고 교만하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죄를 속이고 핑계할 것이 아니라 그 찌르는 말씀에 의해서 내 죄를 시인하고, 그리고 37절 말씀처럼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예수를 죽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요? 라고 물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처벌보다 회개, 죄사함, 회복, 도리어 강건함을 우리에게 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우리가 어찌할꼬 할 때 대답의 말씀입니다. 마음에 찔릴 때, 말씀으로 마음이 찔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할 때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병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 때 처방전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너희가 회개하여. 그랬습니다. 마음에 찔려야 회개가 되죠. 그렇죠? 나는 뭐 잘못한 것이 없어 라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회개도 못합니다. 도리어 나는 잘못한 것이 없어, 나는 잘한 게 많아 한 사람들은 회개가 아니라 칭찬받고 인정받으려고요. 바리새인들처럼요.
남들과 비교해서 나는 좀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잘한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죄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는 그 말씀으로 마음이 찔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회개한다 이 말은 단어적으로 마음을 바꾼다는 겁니다. 마음을 바꾸다, 회개하다, 회심하다. 마음이 찔리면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마음을 바꿔야 돼요. 그것이 회개입니다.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마음이 찔리면서 찔리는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지 말아야 됩니다. 찔리는 마음이라면 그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찔린다는 말은 뭔가가 찔릴만 하니까 찔리겠다 이 말이에요. 뭔가 잘못됐으니까 찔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마음을 바꿔라 이 말입니다. 그 마음을 바꾸라고 말씀으로 마음을 찔렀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바꾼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오랫동안, 오랜 세월 동안 내 안에, 내 자아의 자리에 있던 마음이에요. 어쩌면 나를 이루고 있는 마음이기도 해요. 여러분, 그런 소중한 마음이라도 말씀에 의해서 찔린다면 그거 바꿔야 됩니다. 바꿔야 돼요. 간 이식 수술, 심장 이식 수술. 왜 이식 수술을 해요? 바꿔야 되니까요. 바꾸지 않으면 죽으니까요. 그 찔리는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 찔립니다. 찔리는 상태, 계속 나쁜 상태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찔리면 그걸 바꿔야 됩니다. 그게 뭐라고요? 회개다 이 말입니다. 마음을 바꾸는 게 회개입니다. 뉘우치기만 해요. 뉘우친다는 말은 찔려요. 찔리기만 해요. 뉘우치기만 하고 안 바꿔요. 그럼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을 자꾸 찌릅니다. 뭐 하라고 찌른다고요? 바꾸라고 찌릅니다. 찔리기만 하고 나는 찔렸어, 나는 뉘우쳐, 나는 잘못했어. 그래 놓고 안 바꿔요. 안 바꾸니까 평생 그냥 찔리기만 합니다. 찔리기만 해요. 뭐 없이요? 회개가 없이, 바꾸는 거 없이요.
여러분, 행동을 일으키는 게 뭐냐? 우리 마음입니다. 행동 이전에 뭐가 있어요? 우리 마음이 있어요. 마음에 의해서 행동하게 돼요. 어떤 마음을 품으면, 내가 어떤 각오를 하면 그 마음에 의해서 내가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음에 의해서요. 마음이 그대로면 뭐도 그대로겠어요? 행동도 그대로입니다. 마음이 그대로니까 행동도 그대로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이 찔리니까 이거 바꿔 회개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근데 회개를 하긴 하는데 가짜 회개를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뭐가 가짜 회개인지. 마음은 안 바꾸고 행동만 약간 수정을 합니다. 가짜 회개입니다. 행동은 뭐에 의해서 바꿔져야 돼요? 마음에 의해서 행동이 나와야 되는데 찔리는 마음, 잘못된 마음, 외식하는 마음, 하나님이 찌르는 그 뭔가 찌르는 잘못된 마음은 그대로 있고 회개해야 되는 건 아니까 행동을 약간 수정을 해요. 그건 근본적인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가짜 회개를 하는 사람들이 진짜 바꿔야 될 마음은 안 바꾸고 행동만 약간 수정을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근본이 그대로예요. 하나님 앞에 찔리는 건 그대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겉으로만 잠깐 바꿔요. 외식하는 자요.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자요. 마음은 썩어 있으면서 행동은 그렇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다는 거예요. 진짜 마음을 바꿔야 되는데 근본이 바뀌지 않습니다. 근본이 바뀌지 않아요. 여러분, 근본의 마음을 바꾸지 않고 행동을 좀 바꾸는 것은 행동이 바뀐 게 아니라 좀 조정했을 뿐입니다. 수정했을 뿐이에요. 근본이 바뀌어야, 근본이 마음이 바뀌어야 회개로서 행동도 제대로 바뀌는 겁니다. 행동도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가짜 회개하는 사람들은, 회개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는 행동이 수정이 돼요. 교회에서는 좋을 때는 행동이 수정이 돼서 회개한 사람처럼, 거룩한 사람처럼 행동해요. 그러나 기분이 나쁘고 손해가 되고 화가 나고 그리고 가정에 가고 사회에 나가면은 원래 마음이 찔리는 마음이 바꾸지 않으니까 그 마음에서 악한 행동, 거짓된 행동, 자기 마음대로 한 행동, 못된 행동들이 그대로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근본이 바뀌지 않으니까요.
너희가 회개하여, 회개한다 이 말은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바꿔라, 회개하라고 마음을 찔렸다 이 말입니다. 뭘로 찔렸다고요? 말씀으로 마음을 찔렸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라고 그들의 죄를 드러나게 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찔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어찌할꼬? 그럼 뭐라고 답한다고요? 너희가 회개하라 이 말입니다. 회개하고. 회개가 뭐라고요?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근본을 바꾸는 겁니다.